전국에 계시는 한능검 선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사를 가장 쉽게 가르치는 한국사강사 원유철입니다. 시험 직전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참고하고 가라고 자료를 몇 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대사 연표인데요. 왕대사 연표에 빈칸 채우기 문제를 만들어 놨어요. 그걸 한번 풀어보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아, 현재 한능검은 정치사, 왕대사 출제 비중이 가장 높기 때문에 많이 나올 겁니다. 거기서 많이 나오니까는 암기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마지막으로 확인을 꼭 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아주 귀중한 자료니까 꼭 풀고 가세요. 자, 그리고 시험장에는 아, 원유철도 들어갑니다. 아, 대방중학교인가요? 시험장 가갖고 저도 시험을 보고 나오겠습니다. 시험 끝나고 난 뒤에는 세상에서 가장 빠른 정답 공개 원유철 한국사티비에서 진행이 되니까요. 시험 끝나고 난 뒤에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시험 끝나고 난 뒤에는 기출해설 강의 찍어드릴 겁니다. 가장 쉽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자세하게 찍어드리겠습니다. 그것도 역시 원유철 한국사티비에 들어오셔갖고 당일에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모두 시험 잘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 저도 화이팅! 화이팅! 아, 저한테 그 백 점 맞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어, 그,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번에도 시험장 가갖고 백 점 달성해 보겠습니다.